엉마지입니다. 예, 오늘은 예, 캐릭터 리뷰를 해고, 해볼 건데요. 예, 리뷰할 캐릭터는 바로바로 예, 스프라우트, 너구리 스프라우트를 제가 뽑았기 때문에 예, 너구리, 예, 너구리 스프라우트로 예, 그냥 한번 예, 달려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뭐 첫 판은 예, 첫 번째로 이제 예, 거미왕국 시즌이 펼쳐졌기 때문에 예, 아주 재밌는 맵들이 많이 나왔고요. 일단 저는 스프라우트 예, 리뷰이기 때문에 스프라우트 골라주시고, 아이 진짜 에드거가 사기거든요. 그 그 그 그 아 그치 그치. 예, 그 고추냉이 파워가 사정거리가 겁나 길어지기 때문에 예, 그냥 멀리 있어도 예, 고추냉이 예, 뭐 먹는 게 있거든요. 그 맵에서는 먹고 아주 많이 먹는 애한테 어, 엄청난 속도로 달려들어서 예, 뺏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에드거가 저는 좀, 아, 개인적으로 좀 사기라고 생각하는데, 아우야. 아, 프랭크가 너무 세거든요. 아, 저 정도 팽이 좀 에바 참치 시켜줘야 되는데. 아, 에드거 저 사기인데, 몇 대 때려 주시쿨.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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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아, 살려주세요. 아, 아, 여기 있을 줄은 몰랐네. 이 제, 뭐, 에드거 정도였으면 쌉캐리 가능한데, 이건 좀 너무 네가 본캐가 아니어서. 본캐 아닌데, 이거. 오케이. 살려주세요! 아니, 내가 에드거를 어떻게 이겨. 오케이, 에드거 도와줄게. 톡, 톡. 어씨, 나 살려줘. 나는 어떡해. 왜 사, 어씨. 오케이. 프랭, 프랭크 죽여보자. 프랭크 정도 해볼만한. 왜, 오케이. 아, 파파, 아, 아, 아. 아니, 너무 안 좋은데? 너구리 스프라우트는 일단 귀엽긴 귀엽거든요. 첫 판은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좀 많이 못 봤습니다. 첫 판은. 다른, 어, 딴 판으로 가볼게요. 첫 판은 제가 너무 못해가지고 좀 많이 못 봤거든요. 섬뜩한 산호초로 가겠습니다. 예, 섬뜩한 건 뭐 그냥 뭐 따단단단 드라큘라 나오는 거 뭐 그렇겠죠. 예, 제가 유티비 왕초보님이라고 예, 제가 아시는 분이 있는, 와, 저 지금 망했거든요. 이 판 절대 못 이깁니다. 지금 엠버가 너무 사기이기 때문에, 엠버 너무 사기인데 저거, 엠버 너무 사기인데 저거, 아, 엠버 지, 고추냉이 파워가 너무 사기이기 때문에 이건 절대 내가 못 막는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어, 엠버 죽이고, 아, 콜트한테 그냥 죽었네. 오야, 무빙, 헤헤. 오씨, 뭐야. 아가. 헤헤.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줘. 아니, 우리 지금 뭐하고 있는 겁니까? 아, 엠버 너무 사기야. 엠버 사기야.
살려줘. 어, 어. 으아, 오케이. 아! 저게 안 죽어, 저게 안 죽어. 아니, 우리 역전하고 있지 않았나? 저거 불로 태우면 망하는데. 엠버 오기 전에 죽여야 돼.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볼까? 들어. 오케이. 살려주세요. 잠깐, 잠깐. 저거 맞겠지? 설마? 부서지지? 아, 사, 사, 아저씨. 어우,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니, 대체 뭔 킬해야지 싹킬을 다 가능한 거야. 뭐, 뭐, 쓸, 해볼 만한 게 없거든요. 이거 한번 가볼게요. 해볼 만한 게 없어. 아, 아, 이건 시작이 아닙니다. 시작에 불과하지 않고요. 다시 가볼게요. 어차피 다시 열심히 해보면은 뭐 잘 되겠죠. 잼민이 나락이. 어, 잼민이 나락이. 뭐야, 한국 사람이 몇 명 없네. 어, 일본 사람 같은데? 어, 일본 사람 붙자. 어, 영어로 말하는 거 미국 사람인가? 살려주세요. 에헤, 팀포인트 분 첫 어야. 아씨, 오, 살려줘. 음, 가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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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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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 막아주고, 도, 도도, 도, 도트도 빙빙. 나무다. 이, 이제 가재 궁을 보면은, 오케이! 삼 킬 들어가자고. 해보, 아, 저, 어, 가자. 으. 어야, 화면빨 왜 이렇게 안 좋냐? 대본이 지금 A, A 몇일 텐데. 이렇게 하셔. 난 여기 할게, 그럼. 아, 죽었어요, 제가. 아, 나도 몇 킬 해야 되는데, 우리 왜 저렇게 죽고 있니? 옷 써서 들어가자고. 옷 써서, 옷 써서. 오케이! 어, 무빙 좀 하시네. 아, 너 저한, 나한테는 안 돼, 미안. 무빙을 해봤자 나한테 안 돼. 아, 잠깐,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잠깐, 아. 이거 어떡하지? 망했네. 들어오는 거 보호막 깨주. 아, 팽이! 근데 못한다. 팽이 제일 못하네. 어, 나도 못하네. 아, 저쪽, 아, 저, 아, 살려줘. 아, 살았다. 파에서, 아, 아, 팽 저거 들어갔다 백 퍼센트 죽는다. 러닝 머신. 오지마, 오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살려주세요, 살려줘, 살려줘, 살려, 이게, 이게, 아, 겨우 살았다. 가재 써가지고 겨우 살았거든요? 응, 죽을 뻔했네. 하마터면 죽을 뻔했어. 팽 들어오는 거. 어? 아, 저거 내 먹인데, 까비.
링링이 피하고. 링링 앞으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링링 사부님 어딨어? 링링 사부님 가셨네? 어. 잘 푸셔. 에드거 최고. 아, 밀려, 아, 아, 잠깐. 아, 이거 어떡하지? 내가 역전 진짜 무조건 간다. 이거 내가 역전 못 가면은, 역전 못 가면 망한 거고. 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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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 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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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 죽지 마, 얘들아. 죽지 말라고. 죽지 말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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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었어, 붙었다, 붙었다가, 붙었다가, 붙었다. 오케이. 역전을, 아, 한 대 때렸어 끝나는데, 까비. 아, 팽이 사기네. 역시 팽이 사기야. 첫 판에 자랑 뭐해. 아, 하, 하이라이트 뭐가 하지? 로그아웃 들어가겠습니다. 하이라이트는 언제나 로그아웃. 꿀잼 녹아웃이죠? 제가 특별히 좋아하는, 예, 판이 녹아웃이죠? 어, 녹아웃 한 두, 두 판 정도 해볼게요. 녹아웃이 제가 좀 재밌어 보이는 거 시간을 좀 더 끌어서 하거든요. 품품품 브리니 퉁퉁퉁퉁 사후르 크로코딜러 크로코딜러 스파이크 저거 뭐야? 어, 스파이크 겁나 아프네. 아, 잠깐, 이거 녹아웃이었지? 한 번 죽으면 끝났지? 에이, 지금 클린 아웃으로 생각하고 있었네. 에, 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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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리니 퉁퉁퉁 사후르 퉁퉁퉁 사후르 이겨라 퉁퉁이 퉁퉁이 이겨라 퉁퉁퉁퉁 사후르. 아, 퉁퉁사우루스 지지마. 오, 퉁퉁사우루스 역시 세다. 퉁퉁사우루스 힘내. 퉁퉁 사후르 퉁퉁 퉁퉁사우루스 힘내 힘내. 퉁퉁사우루스 왜 죽었어? 퉁퉁아 잘했어 그래도. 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 트랄랄라 트랄랄라. 어디서 들어오는 거 그냥 똑같아. 아, 오케이. 아, 살려달라고 얘들아. 뭐하냐고. 내가 가지까지 썼잖아 친구야. 미안한데 내가 가지까지 쓰지 않았니? 퉁퉁퉁 싸우러 힘내. 아이씨, 퉁퉁이 뭐해? 아, 다시 가볼게요. 막판 하이라이트. 아, 퉁퉁이 뭐했어 근데? 퉁퉁이 진짜 못하네. 아, 퉁퉁사우루스 약합니다. 퉁퉁퉁퉁퉁퉁 사후르. 퉁퉁이 별로 약해요. 크로코딜, 아, 뭐더라? 크로코딜로. 그 뭐지? 그 악어 뭔지 모르겠죠. 그냥 대충. 전 그런 게 좋아하지 않아가지고 막 그런 거 막 많이 좋아하는 그 키티 암살, 암살자 키티야 저건. 제가 살려주세요. 어머니. 냥.
어, 더그 나왔네. 더그 핫도그 기술 부활 아닌가? 핫도그가? 저거 무조건 지는데 쟤. 이길 수가 없어. 미안한데 친구야. 어, 잘하면 이길지도. 어, 잘하? 우와! 어, 진짜 잘하시는데. 따봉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따봉 어떻게 주지? 따봉이 없네. 한, 한액이라도 할게. 따봉이 없어. 미안해. <laughs> 정말 미안합니다. 따봉이 없어요. 음, 키트 오는 것 같은데 왠지. 키트 안 오네. 어, 온천을 던지네요. 뿅. 어, 잠깐만, 올 것 같아. 왠지 키트 있을 것 같아. 오, 잠깐. 어, 아, 뒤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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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그 들어온다. 핫도그. 핫도그 들어. 또, 오케이! 한 대 때려. 오. 오, 나이스. 내가 도와줬고요. 어딨어? 오, 저, 어, 막아. 와, 쌍우 죽어. 핫도그 기술 억간데. 에바 참치. 에바 참치. 이것도, 음, 어, 죽지마, 죽지마, 얘 죽지마. 에바 참치. 에바 참치야, 이건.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에바 참치. 오케이, 저기 있었고. 어, 야, 여기서 왜 나와? 네가 왜 여기서 나와? 네가 왜 여기서 나오냐고! 오늘 컨텐츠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